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 모
뭐야? 아, 뭐죠? 자, 모두의마블 구 주년.
모두의 마블 모두해.
뭐야? 야, 구 주년 시작부터 이렇게 렉 걸리나요? 구 주년. 자, 모두의마블 구 주년 업데이트 이제 완료. 자,
모두의 마블 모두해.
아, 이러면은, 아, 구 주년이 아, 해야 되는데 이거 빨리 녹화 시간 없는데.
모두의 마블 모두해.
자, 모두의 마블 모두해 구 주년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해 다같이 구 주년 시작.
모두의 마블을 다 함께해. 모두의 마블 모두해. 모두의 마블 모두해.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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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주년 구 주년 구 주년 Let's go!
모두의 마블 모두해.
자, 안녕하십니까, 사슴남입니다. 자, 모두의마블 구 주년. 자, 이제 구 주년 이벤트 시작과 함께 이제 행템 이벤트와 캐릭 이벤트 같이 진행. 자, 일단 이거 소리 끄고, 제 목소리가 묻히기 때문에 일단 소리를 끌게요. 자, 이제 이벤트 보겠습니다. 바로 신행템 출시. 일단 신행템이 이거 그 아시죠? 세 개 모으면은 한 개에서 다섯 개 랜덤 뜨는 거. 자, 확률 봤는데 한 개가 뭐 칠십 퍼센트고 뭐 두 개가 삼십 퍼센트, 세 개부터 갑자기 막 사 퍼센트 뭐 이게 솔직히 세 개 이상 뜨면 개이득이야. 지금 두 개, 한두 개밖에 안, 안 뜬다는 건데. 자, 첫 번째 신행템 각성 저주받은 전자기장. 이거는 지금 메타에는 굳이고요. 좀 굳이 껴야 될 건가 싶은데 이거. 자, 각성 허수아비 복서 팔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 경호시 허수아비 만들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감옥 속박이랑 끌당 뭐 방어. 이거 지금은 쓸만해. 좋지. 이거를 노려볼게요 일단은. 그리고 행-, 캐릭 이벤트 벨이랑 미니 엘린 픽업 찬스인데 저는 벨을 그때 안 노렸어요. 그냥 그때 솔직히 다이아 아까워서 다이아 일도 안 썼는데 이것도 좀 그렇지. 어, 뭐야, 이거 두 번 가능하네요. 자, 벨 또는 미니 엘린 슈퍼 픽업팩 한번 두 번 까볼게요. 녹화되고 있는 거 맞죠 지금? 오케이, 확인. 녹화되고 있기 때문에 자, 두 번 까보죠. 야, 뭐야, 이거 기회 한 번이야? 아이씨. 역시. 자, 이러고 푸카팩을 잠깐만요. 이거 카드팩에서 또 뜨느냐, 뜨냐 그럼? 어, 뜨네? 일단은 어, 행템 먼저 할게요. 행템 먼저 해서 저 신행템 허수아비 복서를 노리는 쪽으로 해볼게요. 자, 보거나 남은 거 써볼게요. 오케이, 하나, 제로.
재료가 이번에 잘 떨, 뜰지 모르겠는데. 야, 어, 잠깐만. 재료가 좀, 어, 어, 하나. 자, 일단 확률을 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것도 그냥 깔게요. 어, 주, 잠깐만. 이거 저승의 청옥, 잠깐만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이제 이걸로 까는 거야? 이거 써가지고 여기 돌리는 거야? 헐. 저승의 청옥 뜨면은 청옥을 여기다 투자하는 거네. 이번에 좀 신박한데요? 일단은 행템 좀, 행템 좀 자리 비우고 할게요. 이게 좀 행템이 지금 자리가 없네. 판매 좀 하자. S가 많아지, S가. 야, 봐, 와, 씨. 이걸 좀 많이 없애고 하자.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걸 좀 비워야 원활하게 뽑기를 할 수 있어요. 원활하게. 이 정도는 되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보관함 러쉬 시작해보죠. 일단은 이번에 보관함이 많이 없어요. 제가 행템이 보관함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카드팩도 다 까보자. 청옥이 떠야 되네 이번에 카드팩에서 계속 청옥이. 야, 아, 카드는 하나씩 할게요. 이게 삼십 일 그거 맞춰야 돼가지고 다음 달 신캐 때문에 일단은 막 이십, 막 칠 일 이런 거 이상 남은 건 쓰면 안 돼. 오케이, 하나. 청옥 좋죠. 좋아요, 청옥. 행법. 행법이 이번에 확률이 좀 지금으로서는 별로야, 별로. 몇 개짜리? 아이고, 안 나왔네 또. 그렇지, 하나. 어, 다 다섯 개짜리. 그렇지, 하나. 아, 근데 뭔가 좀 애매하게 나오는데 이거 애매하게. 애매하게 나와요, 이게 애매하게. 행법. 어, 이거 확률 이번에 좀 그래, 그냥 그런데. 아, 오케이, 청옥. 청옥 좋아.
이거, 아, 이거 나, 나 이건 나, 나중에 저거 별사탕 그거거든요. 일단 저거 별사탕 냅두고 행법 어떻게 했냐? 그냥 한꺼번에 깎아요 그냥? 행법? 근데 이거 한꺼번에 이거 모두 받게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더럽게 안 떠. 제가 경험담인데 진짜 안 떠. 재료가 그냥. 웃긴 게 진짜 진짜 엄청 안 떠요. 자, 보세요. 그냥 모두 받기 할게요. 행템 모두 받기 하면은, 자, 보세요. 이거 하면은 막 재료 막, 막 세 개, 네 개밖에 안 떠. 제가 맨날 당해봤어 이거. 네 개 뜨나 막 재료 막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막 많이 봤는데도 재료 막 이벤트 재료 막 다섯 개, 여섯 개, 잘해봐야 진짜 운 좋아야 열 개 이상 뜨는데, 자, 보세요. 자, 이제 끝납니다 곧. 이렇게 까면은 몇 개였냐면은 이제 끝이다. 아홉 개. 아, 봐봐. 뭐 아홉 개. 아, 뭔가 아쉽죠. 많이 좀 저렇게 많이 깐 것 같은데 아홉 개. 음, 아홉 개. 일단은 뭐 사 일 남았으니까 이거 이제 이천오백 원 패키지 조금 쓸게요. 잠깐만, 몇 개 있냐 나? 자, 이천오백 원 패키지 일단 쓰겠습니다. 이거 이천오백 원 패키지 쓰고 이것도 그냥 증가하죠. 그쵸? 이거 적보로 준 건데 아니구나. 이거 뭐야, 뭘 왜 준 거야 이거. 이거까지, 이거까지 하자. 이거까지. 이거까지 쓸게요. 어차피 역부족이야 지금. 이거까지 써서 이천오백 원 세트 두 개 썼고 별사탕으로, 별사탕으로 해서 일단 이거 한번 까볼게요. 만 별, 별사탕 슈퍼팝 십 회. 야, 뭐야 이거. 야, 한 개 나왔어요. 야, 확률 별로네. 와, 와, 확률이 이러면은, 야, 이거는 참 난감합니다. 난감해요. 자, 중간 체크. 여기 아닌데? 자, 중간 체크. 여긴 또 뭐 있냐? 없구나. 자, 기회 다섯 번. 자, 기회 다섯 번 한번 돌려볼게요. 첫 번째 시도. 아, 하나. 자, 두 번째. 아, 또 하나. 자, 세 번째. 자, 두 개. 자, 두 개 나쁘지 않아. 네 번째. 하나. 다섯 번째. 두 개. 어허, 봐봐. 이게 한두 개밖에 안 떠. 일단 일곱 개죠. 다이아 아직 하나도 안 쓰고 일곱 개긴 한데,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카드팩은 나중, 아, 카드팩도 그냥 까볼까? 뭐야, 나 이거 왜 안 깠냐? 골드 패키지 안 깠네요. 오케이. 골드 패키지를 이어서 까볼게요. 이거는 볼 때 행복반이 모자라네. 행템 받기. Go! Let's go! Let's go! 자, 골드 패키지 안 깠네. 과연 몇 개 나올 것인가요? 이벤트 재료가! 이벤트 재료가! 과연 결과는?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슈퍼팝 존나 많아요. 아홉 개? 아홉 개? 아, 맞다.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그거잖아. 그, 그거까지 했는데 이제 아홉 개. 야, 이건 뭐 확률이. 자, 일단 세 번 기회 가볼게요. 두 개 좋아. 나쁘지 않아. 야, 이건 두 개 또, 두 개 뜨는 것도 감사해야 되는데, 이 정도면. 그렇지, 두 개. 하나. 아씨. 열두 개. 몇 개 남았냐? 이천오백 원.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이것까지, 이것까지 쓸게요, 그냥. 이것까지. 이것까지 쓰고, 한 세트 한 번 더 쓰고, 까보자. 이것까지 하고 이제 다이아 쓸게요. 더 이상의 저, 저걸 좀 쓰는 건 좀 그래가지고. 뭐야? 이것도 안 깠냐? 아, 또 이거 뭐 모자라서. 자리가 모자라서. 이거 그냥 좀 더 팔게요. 왜 이렇게 모자라? 공간이? S가 상당히 많이 뜨구만. 아마 이게 좀 쓸데없는 행템이 많네, 여기에. 그쵸? 이게 지금 완전 안 쓰는 막 그런 것들 많아, 많이 있어가지고 이런 건 좀 빨리 없애야죠, 그냥. 됐어. 야, 많이 팔았다, 이 정도면. 와, 이 정도면 진짜 많이 팔았다. 자, 아, 이번엔 직접 가자, 직접. 모두 받기 하니까 안 떠, 재료가. 모두 받기 하니까 재료가 진짜 더럽게 안 뜨는데 이거 직접 깔게요. 자, 열다섯 개짜리. 자, 마음 가다듬고. 자, 자, 그렇죠. 하나. 오야, 미쳤다. 이거 무조건 떴다. 아, 하나? 하나? 오, 그때 한 번에 세 개? 괜찮구만. 오, 그렇지, 두 개 한 번에. 자, 좋아요. 여기서. 그렇지! Yes! 이렇게 직접 가야지. 이런 짜릿함을 느끼죠. 이렇게 직접 가야 돼요, 여러분들. 야, 열 개, 다섯 개. 슈퍼팝 열 개, 다섯 개.
그렇지! 그렇지! 그니까 어, 네 개 나쁘지 않지. 열다섯 개, 네 개. 뭐 그렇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자, 열 개. 하나. 하나, 에, 에. 갑자기 또, 또. 몇 개야? 열세 개. 두 개 더 모아서 좀 try 해보죠. 다이아 좀만 쓰자. 자, 오백 다이아. 하나. 하나. 어, 오케이. 딱 열다섯 개. 자, 오백 다이아 썼고, 자, 이제 열두 개죠, 이제. 저거, 이제를 열, 열세 개를 더 먹으면 돼. 자, 하나, 하나만 피하자, 하나만. 아, 하나, 하나 피하자. 아! 두 개 나쁘지 않아. 좋았다. 두 개 좋아요. 아, 하나. 두 개, 그렇지. 아, 이번에 세 개 이상이 안 뜨네. 아, 세 개 이상 좀 떠줘야 편한데. 근데 열, 열아홉 개 모았네요. 자, 열, 열아홉 개 모았기 때문에 이거는 나쁘지 않아. 나 이거 안 받았냐? 이제 그냥 이거는 냅두고 다이아 쓸게요. 자, 다이아 먹방 시작합니다. 확률이 솔직히 불안해. 이게 다이아 쓸 때는 확률을 좀 안 좋을 때 많, 많거든요, 이게. 봐봐. 잘 안 떠. 봐봐, 여기 잘 안 떠, 다이아 쓰면은. 봐, 봐봐. 다이아 쓸 때 안, 안 떠. 그쵸? 자, 오백 다이아 동안 영 개예요. 오백 다이아 동안 영 개. 육백 다이아 영 개. 자, 칠백 다이아 영 개. 팔백 다이아 한 개. 자, 자, 구백 다이아. 자, 천 다이아에 두 개. 이렇게 봤을 때 천 다이아에 두 개 떴기 때문에 슈퍼 뽑을 하면 어떻냐 한번 궁금하신 분도 있어. 자, 한번 해볼게요. 몇 개 나왔는지. 자, 봐봐. 조졌어요. 천 다이아에 한 개 떴어. 이러면은 좀 많이 문제 있는 거예요. 자, 마일리지. 마일리지에서 한 개 게이드. 이래서 백 다이아 쓰는 게 나아. 천 다이아 썼을 때 저렇게 한 개, 두 개밖에 안 나올 확률 많기 때문에 그냥 백 다이아로 하는 게 맞아요. 행템은.
잘 안 뜬다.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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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야, 확률 천다이아째. 자, 천다이아, 천다이아 영 개예요. 와. 야, 드디어 천백 다이아 하나. 와. 와, 이번에 왜 이렇게 운이 안 받지? 잠깐만요. 이만 다이아 이상 남겨야 돼, 이거. 오케이, 두 개. 그렇지. 이래서 백 다이아 써야 돼. 야, 아까 좀 안 뜨던 게 좀 뜨냐? 뭐, 몰아서 이제? 몰아, 몰아서 뜰 시간이야, 이제. 몰아서. 몰아서 뜰 시간입니다, 이제. 몰아서. 몰아서 떠야 돼, 이제. 그렇지, 하나. 그렇지, 하나. 몇 개야? 이만 오천 개 남길게요, 일단은. 아, 뭐야. 아, 깜짝이야. 구 주년, 구, 구 주년 주사 획득. 오천 다이아 썼기 때문에 주는 거죠? 어? 어, 확률 진짜 또, 또, 또 이런다. 또 이런다, 확률. 또 이런다. 아니, 뭐 확률이 이래요. 구백 다이아만 더 쓸게요, 그냥. 하나. 오케이, 하나. 그렇지, 하나. 여기까지 쓰고 점검. 열두 개. 기회 네 번. 자, 기회 네 번이죠. 이제 이거는 잘하면은 성공, 성공, 성공할 수 있겠다. 잘하면 여기서 끝낼 수 있겠어요. 잘하면. 두 개, 두 개, 두 개 뜨면 끝나, 여기서. 자, 첫 번째 시도. 아, 하나. 아씨. 두 번째. 아, 하나. 이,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아, 하나. 자, 여기서 세 개 뜨면 끝난다. 자, 세 개 떠가지고 끝낼 수 있을 것인지. 아, 이거 너무했다. 와. 다이아를 더 쓰게 만드네요, 이거. 자. 아, 이걸, 이거를 이렇게. 자.
일단 이거 받자. 어차피 다이아 좀 쓰긴 써야 돼. 지금 이벤트가 뭐냐, 뭐냐면은 다이아를 사용하면 준다는데 이거, 아니 이거 굳이 이건 받을 필요 없지 않냐 이거? 이만 다이아까지 쓰는 건 좀 에바야. 마일리지 일단 백 다이아짜리로 이거, 이거로 까보자. 가끔씩 많이 뜨기 때문에 이게. 그렇지, 하나. 천천히 천천히 까야 좀 잘 나와요 이거. 천천히 천천히 깎여요. 천-, 천천히 이제 천천히 까야 잘 나오는데. 그렇지. 천천히. 어허. 와, 이번에 확률, 확률 이번에 진짜 별로다. 와. 아니 너무 안 떠. 봐봐 이게 뭐야 이게. 그렇지, 떴다. 자, 여기서 두 개 뜨면 끝이에요. 다이아를 더 쓸지 안 쓸지. 자, 마지막! 과연 마지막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와, 너무했다. 와, 심하다 이거 진짜. 와, 일단 이거 받자. 공격 영비. 아, 뭐 이렇게 주작이야 오늘 이렇게. 천다이아 쓸게요 그냥 깔끔하게. 아우 더러워라. 하나. 그렇지. 아, 두 개야. 두 개도 애매한데 씨. 여기서 끝! 아, 여기서 끝! 그렇지. 끝났습니다. 자, 다이아 한 몇 개 썼냐? 구천 다이아 쓰고 성공했네요. 구천 다이아나 쓰고. 아, 이거 너무 더럽게 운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끝났네요. 마지막까지 하나 주는 거 봐라. 야, 이거는 각성 허수아비 복서로 받고 이벤트 끝낼게요. 일단은 보조업도 맞춰야지. 근데 보조업이 제가 좀 문제가, 저는 행템 세팅이 그냥 이거거든요. 독점 속박에 이거는 일단은 다시 이거, 이거 끼면 되고, 저 점핑건, 점, 점건은 그냥 올인형 조합이라서 점건 쓰는 건데 보통은 이러고 다녀요. 독점 숙박, 렘마 건설, 그리고 이거 세 번째가 뭐 뭐야 이거 반지옥, 네 번째가 네 번째가 이거 뭐라 하냐, 배수옥. 이제 스노우 엔젤을 빼고 이번에 이걸 낄 거거든요. 이거 이게 들어가면 이제 이게 허티바가 필요 없어. 다시 이거 끼면 돼요. 폭티바를 껴가지고 하면 되는데, 문제는 그거죠. 이제 허수아비 복서에 랜드마크 저 건설 옵션이 떠야 돼. 웬만하면은. 안 떠도 뭐 호출 취소나 뜨면 되는데. 자, 보조 옵션 한번 돌려볼게요. 뭐 먼저 해보지? 일단 이거 먼저 찔러볼까? 이거 먼저. 자, 이거는 솔직히 기대가 안 돼. 이거는 하지 말까? 어? 잠깐만. 아, 떴어. 아, 뭐야. 바로 뜨네 이게? 끝났네요. 호출 취소 먼저 뜨면은 그거 쓸, 그거 쓰려 했는데 끝, 끝, 벌써 끝났네요. 자, 보조 옵션 일단 저는 이걸로 일단 대충 마무리할게요. 이거. 아, 이게 빨리, 이게 빨리 떠버리네. 남은 거, 아, 자, 아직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번 구 주년. 구 주년 카드까지 까봐야죠. 카드까지. 자, 청옥을 까가지고 왜 이렇게 안 떠? 청옥으로 픽업팩까지 노려봐야죠, 그래도. 그쵸, 여러분들? 오케이, 하나. 카드팩이 좀 많네. 어디까지 있냐? 아, 그냥 지금 까자. 아유, 그냥 깔게요, 그냥. 어차피 신캐 충분해. 괜찮아. 그냥 까자. 여기서 벨 뜨면 개이득이죠, 그쵸? 한 개? 장난해요? 장난해? 한 개? 뭐야, 나 왜 안 깠냐, 이거? 뭐야? 한 개 장난해, 이거 한 개. 다 안 깠네. 자, 이 정도를 깠을 때 한 다섯 개 정도, 다섯 개 정도 나와줘야 돼. 어, 뭐야? 다섯 개 떴어요. 오호. 야, 오늘 좀, 아, 다섯 개 딱 맞았어. 자, 느낌 좋아요. 일단 이거 까보자. 세 개에서 일곱 개. 세 개 뜨겠죠? 뭐, 네 개, 아, 네 개 떴네요. 에이씨. 운이 이번에 진짜 없긴 해. 행템 이벤트 좀 많이, 다이아 좀 마, 많이 쓴 거 맞아요. 야, 카드팩 왜 이렇게 못 가냐? 씨. 자, 별사탕을 좀 쓸게요. 어차피 별사탕 써야 돼. 제가 봤을 때 별사탕까지 써가지고 좀 많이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캐릭 모두 받기 삼십 장짜리랑 쩌리들 열 장, 열 장, 두 개. 아, 재료가 잘 뜨는 거 봐라. 일단 이거 다 쓸게요. 슈퍼카 쓰자. 이번에 확률 안 좋아.
오, 네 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네 개. 좋아요. 봐봐, 이게 이번에 잘 안 떠. 하나? 별사탕을 좀, 어, 어, 좀, 좀 받을게요, 일단은. 천, 천, 뭐야, 천 개밖에 안 돼? 이거 지금 까자. 이거 지금 까야 돼. 더 있죠? 아닌가? 끝, 끝났어, 이제? 다 깠네? 별사탕은 그 일만 개 남기고 끝낼게요. 일만 개. 일만 개 남기고 이제 끝낼게요. 오케이, 오케이, 청옥 두 개. 봐봐. 청옥이 잘 안 떠. 원래, 어, 뭐야, 뭐야, 방금 두 개 뭐야? 방금 빛이 안 떴는데? 빛 없이 청옥이 떴어요, 방금. 뭐죠? 야, 이거 렉이야? 오케이. 자, 이제 끝! 몇 개야? 스물세 개. 여기서 벨이 뜨면 개이득이에요. 확률이 몇, 몇 퍼인지 모르겠는데 한 일 퍼센트 되겠죠? 벨 뜰 확률 일 퍼센트 정도, 일 퍼센트 정도는 될 것 같은데 까 보겠습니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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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야, 확률, 아이, 꽝. 픽업 도장. 아, 깜짝이야, 뭐야. 아, 이게, 이씨. 에스플 가이아. 에스플 연희. 아이씨. 야, 꽝이네요. 야, 이거, 와, 확률, 어우씨. 더러워서 안 한다? 뭐야, 이거. 더러워서 안 해요? 자, 이거는 뭐 안 할게요. 굳이 배를 노릴 이, 이유도 없고, 저는. 자, 이것으로 행템 이벤트를 참여 마칠게요. 보조 옵션 원하는 게 빨리 떠서 좋긴 한데 뭔가 좀 아쉽다. 아, 이거, 이거 돌려볼까, 이거? 이거 돌려볼까요? 팔십 퍼센트 마법이 좀 애매한데 구십오 퍼센트라도 좀 개득인데 일단 이걸 돌려보자. 그래. 팔십 퍼센트 뭐 어차피 좀 띄우기 쉬우니까 이거라도 좀 돌려볼게요. 자, 이거는 솔직히 안 쓰는 게 맞아. 굳이야, 굳이. 이것도, 이것도 좀 굳이죠? 그쵸? 방어 돌려볼까? 호치 뜰 수 있으니까 방어 한번 돌려보자. 호출 취소나 에 이런 것 때문에 안 되죠. 자, 그쵸? S등은 뭐야 이거? 이거는 아, 이거 별로다. 어디 보자. 마스터 영빛. 이것도 별로예요.
아래 건 쓰는 거 아니고 일단은 공격 영비 세 번 넣어볼게요. 독점 속박 뜨면은 그냥 다시 스톱을 할게요. 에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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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릴게요. 야. 뭐야? 에헤, 이건 심했다. 이거는 안 쓰죠. 아, 감옥 속박. 아, 돌리지 말 거고 했나? 아, 뭔가 좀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은데, 그쵸? 제가 지금 좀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좀 뭔가 하, 큰일 난 것 같은데? 여기서 에스 이상 뜰 일이 없고 해보자. 조졌다. 아이고. 자, 일단 이것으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이씨, 야, 이거 허티바 괜히 건드렸다. 야, 이게 독점 속박 잘 뜰 줄 알고 나도 이거 해봤는데 이게 와씨 이렇게 뜨네. 자, 이상 녹화 종료할게요. 자, 구 주년 이벤트 하면 잘 일단 즐겼습니다. 일단 이제는 뭐 스팀 맵, 뭐야, 새로운 맵 생겼죠. 스팀월드 하면서 좀 많이 즐겨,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사스남이었습니다. 사스남이었습니다.